안녕하세요. 오늘의 믈브 경기 바로 분석 시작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캔자스시티 대 디트로이트. 캔자스시티 에르난데스는 첫 등판에서 클브를 만나 고전했다. 사 점 일 이닝을 소화했는데 안타를 여섯 개 맞으며 사 실점했고 강점인 탈삼진이 잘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캔자에서는 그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구미츠와 린치 등 좌완 선발이 많은 팀에서 젊은 우완 선발이다. 구십 마일 중반의 포심을 경기 내내 뿌릴 수 있고 코너웍이 좋기에 이닝 소화가 가능하다. 디트로이트 알렉산더는 첫 경기에서 보스턴을 만나 나름 인상적인 피칭을 했다. 세 점을 내주긴 했지만 오 점 일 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단 하나의 볼넷도 내주지 않았다. 포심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이 높았던 건 분명하지만 체인지업으로 우타자 상대를 했다. 그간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등판했지만 이번 시즌은 로테이션 선발 한자리를 맡고 있다. 코멘트! 캔자의 승리를 본다. 기대를 모았던 루키 바비 위트 주니어의 타격감이 부진한 건 아쉬운 일이지만 페레즈가 살아났고 엔텐교와 도저, 로페즈 등이 타선을 이끌 수 있다. 특히 좌투수 상대로 리그에서 가장 강한 페레즈의 장타 생산이 기대된다. 디트는 에르난데스 상대로 그리 인상적인 타격을 하지 못했는데 레이에스와 베두, 바나트 등 하위 타선의 부진도 극심하다. 추천 배팅 승패 캔자스시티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캔자스시티 승, 언오버 팔 점 오 언더. 샌디에이고 대 애틀랜타. 샌디에이고 다르비쉬는 첫 등판에서 완벽투를 했었는데 다음 경기인 샌프전에서는 완벽하게 무너졌다. 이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는데 연속 안타를 허용했다. 그래도 한 경기 부진으로 샌디의 일선발을 폄하할 수는 없다. 커터와 스플리터, 슬라이더와 포심 등 여섯 가지의 구종을 던지며 타자와 수싸움을 할 수 있고 구위 저하도 없다. 시즌 처음 나서는 홈 등판이다. 애틀랜타 엘더는 워싱턴 상대로 빅리그 데뷔전에 나섰다. 비교적 빠르게 빅리그 데뷔전을 가졌는데 소로카의 복귀 전까지 로테이션을 도울 가능성이 있다. 당당한 체구를 자랑하는 우완 정통파 투수인데 구십오 마일의 포심과 팔십육 마일의 슬라이더, 팔십일 마일의 커브를 던진다. 컨트롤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첫 경기에서는 오 점 이 이닝을 던지며 한 개의 볼넷도 내주지 않았다. 코멘트! 샌디의 승리를 본다. 엘더도 발전 가능성이 높은 선발 자원이긴 하지만 마차도와 보이트, 호스너가 버티는 샌디 중심 타선을 넘기는 어렵다. 애틀은 알비스와 오스나의 타격감이 좋지만 유발과 다노, 스완슨 등 베테랑 타자들의 부진이 길다. 다양한 유인구를 던질 다르비쉬에 고전할 것이다. 추천 배팅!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샌디에이고 승, 언오버 칠 점 오 언더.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